나이 들수록 돈과 성공이 멀어지는 이유. 바로 이 말버릇 때문. 나는 왜 나이가 들수록 부자가 되기 어려울까? 한때는 꿈도 많고 의욕도 넘쳤는데 어느 순간부터 경제적으로 정체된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예전보다 열심히 사는데 돈은 잘 모이지 않고 새로운 기회를 잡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부자가 된 사람들을 보면 저 사람은 나랑 다르니까라는 생각이 든다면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배는 이 말버릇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거 해봤자 안 돼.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야. 이제 와서 뭘 새로 시작해? 처음엔 별 의미 없이 내뱉은 말들이지만 이 말들이 우리의 행동을 바꾸고 결국 부자가 될 기회까지 차단하게 됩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돈과 성공이 멀어지는 말버릇 세 가지, 그리고 이 말들을 어떻게 바꾸면 경제적 자유에 가까워질 수 있는가를 실제 사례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런 말들을 하고 있다면 오늘이 바로 바꿀 수 있는 날입니다. 1. 그거 해봤자 안 돼. 기회를 막아버리는 말. 가장 위험한 말버릇 중 하나가 바로 그거 해봤자 안 돼 입니다. 주식 투자. 요즘 주식 시장 엉망이라 해봤자 안 돼. 부동산. 지금 집값 너무 올라서 나 같은 사람은 못해. 창업. 대부분 망하는데 굳이 힘들게 왜 해? 이 말들은 합리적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이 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지금 시장에서 기회를 찾으려면 뭘 공부해야 할까? 망하는 사람도 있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뭘 다르게 할까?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결국 행동이 바뀝니다. 사례 1 해봤자 안 돼에서 벗어나 50억 자산을 만든 김영훈 가명씨. 김영훈 씨는 30대 초반까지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월급 300만 원, 특별한 기술 없이 그냥 안정적인 직장 생활 유지, 늘 돈이 부족한 상태. 그런데 어느 날 그는 투자에 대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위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자로 돈 버는 사람 거의 없어. 괜히 했다가 돈 날리는 거야. 그거 해봤자 안 돼. 그 순간 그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계속 평범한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질 것인가? 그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퇴근 후 경제 공부 시작, 적은 돈으로 소액 투자 경험 쌓기, 꾸준히 돈을 모아서 부동산으로 확장. 10년 후 그는 50억 자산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거 해봤자 안 되라는 말이 당신을 가난하게 만듭니다.
그 말을 버리는 순간 인생이 달라집니다. 2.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야. 자기 한계를 만드는 말. 사람들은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도전을 거부하는 말버릇이 생깁니다. 나는 원래 숫자에 약해서 투자 같은 건 못해. 나는 원래 내성적이라 영업은 못해. 나는 원래 안정적인 게 좋아서 사업은 못해. 이 말을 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성장할 가능성을 차단합니다. 반면 성공한 사람들은 다릅니다. 나는 숫자에 약했지만 배우면 된다. 나는 내성적이지만 연습하면 된다. 나는 안정적인 걸 좋아하지만 조금씩 도전할 수 있다. 작은 말 습관의 차이가 결국 부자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합니다. 사례 2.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야에서 벗어나 월 5천만 원을 번 이준혁 가명씨. 이준혁 씨는 40대 초반까지 대기업에서 일했습니다. 안정적인 월급, 특별한 기술 없이 회사 생활만 해옴, 창업이나 투자는 한 번도 해본 적 없음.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회사에서 정리해고를 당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원래 사업을 할 사람이 아닌데 이제 뭘 해야 하지? 하지만 그는 곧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원래 사업을 해본 적 없지만 배울 수 있다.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다. 남들보다 늦었지만 그래도 시작할 수 있다. 그는 온라인 마케팅을 공부하고 1인 미디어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2년 만에 월 5천만 원을 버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야라는 말이 당신의 가능성을 막아버립니다. 그 말을 바꾸는 순간 인생이 달라집니다. 3. 이제 와서 뭘 새로 시작해? 나이를 핑계로 기회를 놓치는 말. 나이가 들수록 가장 위험한 말이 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도전을 해? 이제 와서 뭘 새로 배워? 이미 늦었어. 하지만 부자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10년은 충분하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 나이는 숫자일 뿐 중요한 건 실행이다. 사례 3. 50대에 창업해서 100억을 만든 박준호 가명씨. 박준호 씨는 50대까지 한 회사에서 일했습니다. 정년이 가까워지며 은퇴 걱정, 특별한 기술 없이 회사 생활만 해옴, 이제 와서 뭘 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자신보다 늦게 시작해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진짜 늦었을까? 그는 퇴사 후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했습니다. 처음엔 쉽지 않았지만 SNS 마케팅을 배우고 유행을 분석하고 온라인에서 소비자와 소통하는 법을 익히면서 결국 100억 매출을 올리는 기업가가 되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진짜 늦어집니다. 하지만 시작하면 기회는 언제든 찾아옵니다. 결론, 당신의 말버릇이 돈과 성공을 결정한다. 그거 해봤자 안 돼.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야. 배우면 된다.
이제 와서 뭘 새로 시작해? 지금이 가장 빠른 때다. 이 말을 버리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바뀌기 시작합니다.